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흥미로운 자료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한 개인의 파산 사건 보고서인데요. 채무자 A씨 사례입니다. 이걸 보면요. 겉으로는 빚보다 재산이 많은 것 같은데 어떻게 파산까지 가게 됐는지 그 과정이 좀 보이거든요. 이 보고서 안에 담긴 개인의 사정과 또 법적인 문제들, 이게 어떻게 얽혀 있는지 오늘 핵심만 쏙쏙 뽑아서 한 8분 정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법률 문서긴 한데 중요한 내용들이 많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뭐 단순히 빚이 얼마다 이런 목록이 아니고요. 그 사업 실패부터 시작해서 한 개인이 재정적으로 어떻게 어려워졌는지 또 그 과정에서 어떤 뭐랄까 법적인 문제들, 재정적인 문제들이 생기는지를 잘 보여주는 기록이죠. 오늘 청취자 여러분과 그 핵심 내용하고 의미를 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이 사건 배경부터 좀 볼까요? 채무자 A씨, 50대 남성분이시고 2002년부터 한 10년 넘게 슈퍼마켓을 운영하셨다고요. 주 0000 유통이라는 이름으로요.
네, 맞아요. 꽤 오래 하셨죠. 근데 2014년쯤부터 좀 어려워지기 시작했다고 보고서에 나와 있어요.
아, 경영난이요?
그렇죠. 뭐 경기 안 좋아지고 주변의 경쟁도 심해지고 하면서 매출이 줄었겠죠. 그래서 운영 자금 때문에 대출을 받기 시작했는데 그게 오히려 빚만 계속 늘리는 결과가 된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2020년 10월쯤에는 법인 회생 이걸 한번 시도해봤는데 네, 근데 채권자들이 동의를 안 해줘서 실패했어요.
아, 회생 절차요?
결국에는 2022년 1월에 사업체를 아예 폐업하고 그 뒤에 개인 파산을 신청하신 거죠.
아, 결국 폐업까지 하셨군요. 그럼 지금은 어떻게 생활하고 계신가요?
현재는 그 일용직으로 일하면서 월 한 100만 원 정도 수입이 있다고 합니다.
100만 원이요? 가족 관계는 어떻게 되죠?
배우자는 주부시고 성인 자녀가 둘이 있는데 한 명은 취업 준비 중이라 같이 살고 다른 한 명은 대학생이라 따로 살고 있다고 하네요.
그렇군요. 자, 그럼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이 A씨의 재산하고 빚은 어느 정도 되는지 좀 자세히 볼까요?
네, 보고서를 보면 총 채무액이 약 6억 6,400만 원 정도 됩니다. 꽤 크죠?
6억 6천. 네.
채권자는 뭐 카드사, 은행, 캐피탈 같은 금융기관도 있고 개인 채권자도 있고 한 5그룹 정도로 나뉘어요. 이 빚은 보니까 1990년대부터 쌓인 것도 있더라고요. 생활비나 사업자금, 물품 대금 이런 이유로요.
오래됐네요. 그런데 말이죠. 재산 내역을 보니까 좀 눈에 띄는 게 있어요. 서울 은평구에 아파트가 한 채 있는데 이게 시가가 무려 7억 1,200만 원으로 평가됐어요.
네, 맞아요. 시가가 꽤 높죠. 2002년부터 쭉 살아오신 아파트라고 하고요.
어?
잠깐만요. 그럼 빚이 6억 6천인데 아파트가 7억 1천이면 빚보다 자산이 많은 거 아닌가요? 이거 파산이 되는 건가요?
아, 그게 이제 이 사건의 핵심적인 부분 중 하나인데요. 표면적으로 보면 그렇죠. 빚보다 아파트 값이 높으니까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 아파트가 이미 경매에 넘어갔어요. 채권자가 경매를 신청해서 지금 서울 서부지법원에서 진행 중입니다. 사건 번호가 2020 타경으로 시작하는 그 사건이에요.
아, 경매가 진행 중이군요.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보고서 뒤쪽에 나오는데 만약에 이 아파트가 경매로 팔린다고 해도 A씨가 먼저 내야 할 돈이 있어요. 세금 같은 거요. 이걸 법에서는 재단 채권이라고 부르는데 이게 우선 변제되어야 하거든요. 그 금액이 약 1억 6,300만 원 정도 됩니다.
와, 1억 6천 3백이요? 그러면 아파트가 제값에 팔려도 세금 등을 먼저 떼고 나면 실제로 다른 채권자들한테 돌아갈 돈은 거의 없거나 훨씬 줄어들 수 있다는 얘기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보이는 아파트 가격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는 거죠. 실제 채권자들이 받을 돈은 불확실한 상황인 거예요.
이야, 정말 복잡하네요. 이게 끝이 아니죠? 다른 문제들도 있다고요?
네, 몇 가지가 더 얽혀 있어요. 첫 번째는 채권자 중 한 분, 이상복 씨라는 분인데 이분이 이의를 제기했어요.
이의요? 어떤 내용이죠?
이분 주장은 내가 빌려준 돈은 A씨 개인이 아니라 A씨 법인 소유의 다른 부동산을 담보로 잡은 거다. 그러니까 이번 A씨 개인 파산 채권 목록에서 내 채권을 빼달라 이거예요.
아, 개인 빚이 아니라 법인 빚이라는 주장이군요.
그렇죠. 그런데 A씨는 또 그 부동산은 법인 거니까 내 개인 파산 재산 목록에는 원래 안 넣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개인 재산이랑 법인 재산 경계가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죠.
아, 그렇군요. 사업했던 분들 개인 파산할 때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겠네요, 정말. 또 다른 건 뭐가 있나요?
또 하나는 신용보증기금이 소송을 진행 중인 게 있어요. A씨와 관련된 어떤 다른 회사를 상대로 사해행위 취소 소송이라는 걸 하고 있습니다.
사해행위 취소 소송이요? 그건 뭔가요?
이건 좀 어려운 개념인데 쉽게 말하면 채무자가 빚 갚기 싫어서 재산을 다른 사람한테 빼돌리거나 너무 싸게 팔아버린 경우에 채권자가 그거 무효다, 다시 원상복구해라 라고 요구하는 소송이에요. 지금 이 사건에서는 파산 절차를 관리하는 파산 관재인이 이 신보가 진행하던 소송을 이어받아서 계속할지 그걸 소송 수개라고 하는데 그걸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아, 만약 관재인이 소송을 이어받아서 이기면 그 빼돌렸던 재산이 다시 돌아와서 채권자들한테 나눠줄 돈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요.
네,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이 소송 결과도 중요한 변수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아파트 경매도 사실 한 건이 아니라 여러 건이 막 중복돼서 진행되고 있어요. 2020 타경, 강제경매, 임의경매, 또 2011 타경, 중복경매, 하여튼 절차가 되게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정말 듣기만 해도 머리가 아프네요.
상황이 이렇게 복잡한데 이 사건을 맡고 있는 파산 관재인의 최종적인 의견은 어떤가요?
관재인은 일단 이 파산 절차 자체는 계속 진행해야 한다. 속행 의견을 냈습니다. 절차를 멈출 이유는 없다는 거죠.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 그러니까 A씨의 빚을 최종적으로 탕감해 줄 것이냐, 즉 면책 허가 여부에 대해서는 지금 당장 결정을 못하고 의견 보류 상태예요.
의견 보류요. 왜 그런 거죠?
네, 지금까지 저희가 얘기했던 그 문제들 때문이에요. 아파트 경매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팔량 후 돈이 남을지, 사해행위 취소 소송은 또 어떻게 될지, 그리고 아까 말한 세금, 우선 변제될 돈이 워낙 커서 이걸 다 내고 나면 일반 채권자들한테 돌아갈 돈, 즉 배당금이 있을지 없을지 지금으로서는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군요. 변수가 너무 많아서 지금 단계에서는 빚을 탕감해줘도 될지 판단하기 어렵다 이런 입장이네요.
네, 맞습니다. 경매에서 혹시 잉여금이 생길 가능성은 아예 없진 않지만 세금이 워낙 많아서 실제 배당 가능성은 좀 낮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추후에 상황을 더 보고 판단하겠다는 거죠.
네, 오늘 저희가 A씨의 개인 파산 보고서를 통해서 이 재정 문제라는 것이 단순히 빚이 얼마냐 하는 숫자 이상의 복잡한 이야기들을 담고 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아파트 가치와 실제 변제 능력 사이의 간극, 또 개인 책임과 법인 책임의 경계 문제, 여기저기 걸려있는 소송들, 그리고 생각보다 큰 세금 문제까지 이 파산 절차라는 게 정말 다층적이라는 걸 보여주는 사례였네요.
맞습니다. 이 보고서 한 장에 담긴 숫자들 이면에는 정말 한 개인이 겪어온 삶의 무게와 또 우리 법 제도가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현실이 담겨 있는 거죠. 보이는 자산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아주 잘 보여줍니다.
네, 오늘 이야기를 들으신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개인이 운영하던 사업체의 문제, 그러니까 법인의 문제와 그 개인의 재정 문제는 법적으로 어디까지 분리해서 봐야 할까 하는 질문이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